충격 화살.
좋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지랄.
앞쪽 정찰 중.
앨범은 가지고.
레이나 잠수야.
날아볼까?
왼쪽 딱. 백사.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백사. 나이스.
형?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야, 천천히. 피하나.
소바 하나.
여기서 마세요.
메인 조심.
이거 왼쪽 더블 픽 나가자. 하나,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조심.
재장전 중. 충격 화살이다. 지하 확보 중.
메인 같지 않아? 삐창 조심. 삐띠다.
여기.
딱 걸리자 우리.
쏘는군.
까먹자.
지역 시야 확보. 적을 발견했다.
A.
죽었어?
A 셋, A 셋.
씨발.
가마 내려봐.
아, 나 죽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명중이.
아, 알았어.
야, 팬텀 팬텀 팬텀.
여기 총 발견.
여기 총이다. 앞쪽을 정찰한다. 놈들이 저기 있다.
아,
코너에 쏘봐. 코너 뛰어.
아, 미드 레이나.
소바 110 복도.
헐, 너무 맛집이다. 바로 앞에 총. <clears throat>
처치 완료.
이조용하고. 아직까지.
A 연막. A, 둘 다 A 메인.
시야 확보 중. 충격 화살.
그, 까비.
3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호.
나이스.
지렸는데.
앞쪽을 정찰한다.
아이고, 조졌네. 에이, 뒤지면 안 되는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가방 내려가.
여기다. A의 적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보내버렸어.
52, 52, 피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할만함. 나이스!
다시 해체 시작.
장인 출신! 예!
아.
스바라씨!
미드리콘.
시작했기 때문에, 씨.
시야 확보 중.
B.
공포를 맛!
적처치. 뒤에 적이다. 악몽을
충격 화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앞에. 파이트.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좋았다.
네.
앞쪽 정찰 중.
아, 제발, 아니.
천천히 해도 돼.
아, 진짜 이거
여기야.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잡을 수 있나?
잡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사이트.
소바 지렸다.
아, 메인. 아, 이거 못 받았다.
처리 완료.
이 로프 있었다?
이상이죠?
피리시?
어?
그거. 미드 왔다.
아. 시작하자마자 잘리면 안 되는데. 이거 밀고 나오고. B 최대한 많이 파놓고 파 먹고 들어와야 되는데.
스파이크 확보.
조심하면서 와보세요. CT 백업. 사이트 비어있고. 미드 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 앞에 둘.
완료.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1대1. 나이스.
나이스.
우리 할머니가 잘난 체 하지 말라셨는데. 여기야.
이거 점핑 한번 가네? 이링크.
놈들을 쓰러뜨려.
완벽해.
어디 숨었어?
다운.
A 압박할게요.
이거 A쇼 붙어보실? 리콘 넣어줄게, 깊게.
앞쪽을 정찰한다.
여기 이렇게 있다 했는데 이렇게 A 둘 들어가 조심해. 내려왔고. 카카카 헤븐 하나.
날아볼까?
스파이크 내려가 있고. 아, 사이트.
안 돼.
120. 총 있고 사이트. 헤븐 Z. 헤븐 Z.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 감히
라스트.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우리 메인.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비슷해.
스파이크.
라이트.
아, 와인이네. 아.
저리 비켜!
몇 발 뺐음?
제트칼 3개 뺐다.
오케이.
지역시야 확보.
아, 자동 너무 많아. 어?
나이스 백업.
끝났다.
오, 씨.
<laughs> 아, 없어요. 어, 민타수.
미드 왔다.
어. 메인 좀 봐줘. 아, 씨, 사이트 먹히는데, 이러면.
미드 올렸다.
30초 남았습니다.
이상.
난 좀, 여기.
사이트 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사이트 둘.
자.
꼼짝마. 재장전 중.
우와.
합수이 하나, 백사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 백사. 나이스.
재장전 중.
총 먹고 하자, 님들. 총.
The back and forth has got me so messed up. Don't ignore the signs, we've had enough of the whole damn thing that we got going. You hold the strings without me.